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요일 저녁입니다. 날씨가 좀 구름도 많고, 날씨가 좀 꿉꿉하이, 날씨가 많이 습하네요. 일요일 저녁인데 오늘 좀 장사를 좀 일찍 마치게 됐습니다. 뭐 이런저런 이유로 조금 일찍 마치게 됐는데, 저녁에 뭐 애들하고 삼겹살 구워가지고 소주 한잔 먹어야 되겠습니다. 삼겹살 먹을 건데 여러분들한테 뭐 잠깐 보여드릴 것도 있고 말씀드릴 것도 있고 해서 고기 한 두 마리 정도 잡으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시작! 자, 여러분들한테 일단 보여드릴 고기는 딱 보시면 아시겠죠? 한 마리는 돌돔, 한 마리는 독가시치입니다. 독가시치. 이렇게 해가지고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모든 고기는 이렇게 이제 요 가시 보이시죠? 요게 어느 정도 독성이 있습니다. 뭐 손질할 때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, 돌돔 모양 좋다. 작지만 돌돔 모양 좋죠. 그리고 독가시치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나 독가시치 같은 고기들은 <laughs> 씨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독이 셉니다. 그 찔리면 갑니다가. 그래서 독가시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. 독가시치는 제가 먹을 건 아니고 우리 집 앞에 길고양이가 맨날 와서 이제 밥을 얻어먹고 그러는데, 길고양이 썰어줄 겁니다. 요거 길고양이 썰어줄 거. 제가 옛날에 요 독가시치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, 독가시치의 그 어떤 특유의 냄새가 어디에서 나는 것인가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죠. 뭐 대부분은 내장에서 냄새가 살속으로 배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. 잘못된 정보고, 내장을 터뜨린다고 해서 그 냄새가 살속에 배이지는 않아요. 과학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. 그게 냄새가 배이겠는가 안 배이겠는가. 내장을 터뜨리지 말고 이렇게 손질을 하면 냄새가 안 난다고 했는데, 염소고기에서 풀냄새가 나듯이 요거는 고기 자체가 해초를 뜯어먹는 고기이기 때문에 내장을 터뜨리고 쓸개를 터뜨리고 거기에 상관없이 그냥 고기가 냄새가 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왜 냄새가 안 배인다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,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모든 고기는 내장 안에 이렇게 얇은 막이 있습니다. 얇은 비닐처럼 되어 있는 막이 있어요. 조금 더 잘라서 한번 보여드리자. 자, 요렇게 잘라 볼게요. 요렇게 잘라 봅시다. 요렇게. 어차피 고양이 줄 거니까. 요거는 살이잖아요. 요거는 살이고, 요거는 복강 안에 복강막이 있습니다. 얇은 막이 있기 때문에 요 안으로 냄새가 침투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냄새가 침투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고기를 회를 떠먹을 때, 고양이 그냥 줄게요. 고양이 주기로 했으니까. 아이고, 아이고.
회를 떠 먹을 때 요거 얇은, 아, 이리 와! 이래 갔노? 얇은 막을 이렇게 벗기기 때문에 여기 설령 썰개즙이나 내장 그게 묻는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이렇게 얇은 막을 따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속을 통과해 가지고 냄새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제 방어가 들어올 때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어차피 제가 먹지도 않을 거고 손님한테 팔지도 않을 건데, 길고양이가 너무 배가 고픈 듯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길래 그냥 요거는 대충 이렇게 토막토막 내가지고 주겠습니다. 무슨 회를 이리 못 쓰리노? <laughs> 독가시치 이거는 또 맛있다고 드시는 분들은 잘 드시던데 저는 이 특유의 냄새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안 먹습니다. 우리가 보통 염소고기 같은 경우도 시골에서 이제 염소 잡아 먹을 때, 아나히야 염소 잡아 먹을 때 봄, 여름, 가을에는 염소를 안 잡아 먹어요. 왜냐하면 이제 생풀을 먹기 때문에 겨울철에 마른 풀을, 건초를 먹을 그 시기에만 염소를 잡아 먹어요. 왜냐하면 생풀을 먹으면 그 특유의 이렇게 꼬릿한 냄새가 더 심하거든요. 그런 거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. 요거 고양이 줄게요.
이리 와.
던져봐.
먹어.
이 만약에 고양이가 안 먹으면 대박인데. <laughs> 진짜 안, 왜 그렇지? 독가시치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독가시치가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. 그걸 뭐 좋아하고 싫어하고는 개인의 취향이 있지만은 그 살 속에서 냄새가 납니다. 나는 거는 팩트니까. 자, 그리고 돌돔. 아이고, 니 오랫동안 있었구나. 자, 돌돔 이제 요거는 보니까 한 20, 한 6, 7 정도 되겠네요. 자로 한번 재보자. 요것도 제방어 사이에 하나 들어왔는데 20 한 8 정도 되네요. 20 한 7, 8 정도 되는데, 요 근래에 들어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돌돔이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돌돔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돌돔은 산란기예요. 요 얼마 전에 제가 우연찮게 봤는데 그 도시어부에서 돌돔을 낚으러 갔더라고요. 그 이태곤 씨가 회를 뜨는 장면을 보시면 살이 하얗습니다. 노랑노랑하고 이런 색깔이 안 나고 허여해요. 왜냐하면 산란기가 끝난 돌돔이기 때문에 기름기가 빠져서 맛이 없습니다. 뭐 그 사람들이 <laughs> 낚아서 또 방송이고 낚아서 먹는 거니까 괜찮지만 여러분들은 돈 주고 사 드셔야 되잖아요. 비싼 고기를 돈 주고 사 드시는데 이왕이면 맛있는 계절에 제철에 사 드시는 게 맞지, 지금 이 시기에 돌돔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것들, 그런 것들은 또 그나마 좀 괜찮긴 한데 요것도 막 그렇게 살은 많이 없어요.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먹을 만은 한데 한 추석 지나고 9월 말 10월 달은 돼야 돌돔이 어느 정도 먹을 만 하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돌돔.
돌돔 같은 경우는 방금 살아있을 때는 좀 하얗게 이렇게 보기가 좋았었죠. 죽고 나면 이렇게 좀 검게 변합니다. 이렇게. 오늘 이제 장사를 좀 일찍 마쳤던 이유는 일요일 저녁에는 원래 조금 한가한데, 왜냐하면 다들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셔야 될 시기잖아요. 주말 이렇게 나들이 하고 보내시고 이제 이 시간 되면 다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인데, 저녁에 뭐 다른 5시, 5시 반 손님들은 뭐 정상적으로 오셨는데 6시 손님 하나가 노쇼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도 안 받더라고. 노쇼 좀 하지 맙시다. 지금 하던 어려운 시기에 자영업자들 물 먹이는 것도 아니고 많이 드신 거 모르겠다. 아버지 어디서 오늘 뭐 작업을 했습니까?
뭐야? 어.
물던가요?
원 7kg 큰 거, 단단한 거 9kg.
예.
장사 그렇게 안 돼가 어쩌고.
아이고.
걸려날 뻔했네. 장사가 안 되고.
아, 그리고 또 오늘 코로나 이야기하니까 생각나는데, 좀 전에 그래 누가 전화가 와가지고 예약하고 싶다고 전화가 왔는데, 예, 몇 분이십니까? 이렇게 당당하게 10명이라는 기라. 지금 5명 이상 못 왔는다 아닙니까? 그랬더니 3명씩 3명씩 쪼개 앉는데, 우리는 그렇게 안 받는다고 했더만은 나를 갖다 이상한 사람처럼 이렇게 말을 하고 그냥 전화를 끊대. 그러고 나서 또 다른 분이 전화가 왔는데, 일행 중에서 아마 3명, 3명, 3명 나 모르게 예약을 하려고 했는가 봐요. 그래서 내가 혹시 그분들 아닙니까? 하니까 맞대. 그래 내가 그렇게는 안 받는다고 이야기했더만은 나를 이상한 사람처럼 취급을 하면서 전화를 끊더라. <laughs> 근데 지금 어쩌깁니까? 뭐 5인 이상 집합금지 하라는데, 예, 나도 그게 좀 이렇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, 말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또 지키는 거는 지켜야 되는 게 어쩔 수 없지.
하라, 하라. 하라 하는 대로 해.
자, 요거 뭐 이야기하다가 뭐 잠깐 다른 데로 샜는데, 여러분들한테 부탁 하나 드릴게요. 노쇼, 아, 진짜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전화도 안 받고 문자를 해도 문자도 안 보고, 근데 오늘 이 손님은 좀 악질적인 게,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도 확인했어. 내한테 전화도 했어. 아마 응급실에 전화를 잘못 눌렀나 봐. 전화를 받으니까 아무 말 안 하더라고. 또 내가 전화하니까 전화 안 받아. 진짜 악질적이죠. 아. 뭐 전화해가지고 미안하다고 못 간다고 이야기하면 될 걸 같아. 왜 그러는지 나 이해를 못 하겠네. 자, 내장 안을 봅시다. 요 크기가 한 20, 한 7, 8 정도 되는 건데, 자, 한번 보세요. 안쪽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뭐냐면 정소입니다. 정소. 정소예요. 하나 더 있겠죠? 요렇게. 자, 이게 이 작은 돌돔 안에서도 이렇게 정소가 있습니다. 그 대신에 이제 요 정도 되는 것들은 보통 이제, 돌돔의 최소 성숙 체장이 24cm예요. 이제 포획 금지도 24cm고, 24cm가 되면 그 개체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산란에 참여한다는 뜻입니다. 최소 성숙 체장이. 요거 한 27, 8 되니까 요 산란에 참여를 하죠. 정수가 그렇게 커지지 않은 걸로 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산란을 많이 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요렇게 여름철이 되면 돌돔은 산란기라서 맛이 떨어집니다. 물론 이제 큰 것들 중에서도 좀 일찍 산란을 했다든지, 안 그러면 알이 그렇게 비대해지지 않고 아직까지 산란을 못했다든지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먹을만 하겠지만, 보일게요. 먹을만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대부분 살이 안 좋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제철에 나는 고기를 먹자. 그래서 여름에는 농어 위주로 먹고 한 10월달 정도 되면 또 돌돔 위주로. 10월달에는 돌돔 시즌이 두 번 있어요. 10월달 이제 가을 시즌에는 이제 중치급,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벤치급이라고 말하는 한 500g 내외의 돌돔이 살이 엄청나게 좋고, 거기서 조금 더 지나가면 이제 한 2월달, 3월달, 4월달 이 시기에는 큰 사이즈의 돌돔이 여름철에 산란을 하고 겨울 내내 엄청나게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해가지고 봄 되면 살이 다시 오르기 때문에 그때 또 더 맛있고, 그렇게 봄, 가을, 봄에는 큰 사이즈, 가을에는 중간 사이즈, 작은 사이즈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봄에는 당연히 작은 사이즈의 돌돔도 좋습니다. 돌돔 같은 경우는 뭐 키로당 아무리 뭐 이렇게 횟집 같은 데서 싸게 해도 15만원, 20만원 이상 나가는 고기인데, 돈 아깝잖아요. 맛이 없을 때 먹으면. 그래서 맛있을 때 먹는 거를 추천합니다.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다. <laughs> 노쇼 하지 말자, 테이블 쪼개기 하지 말자, 그리고 고기는 제철에 먹자. 이렇게 들어가서 한번 요거 한번 살이나 한번 봅시다. 어떤지. 아이고, 오늘 좀 일찍 마친 게는 그래도 기분이 좋다. <laughs> 삼겹살 구워갖고 소주 한잔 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. 그래도 요거는 조금 이제 사이즈가 좀 작긴 해도 그리고 정소가 있었더라도 조금 살밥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다. 그렇죠? 약간 살밥이 있는 편입니다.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도톰하게 생겼죠. 손질 한번 해봅시다. 엄마 저녁은? 아, 갖다 드렸나 아까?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이제 저희는 오늘 일찍 좀 일찍 마쳐가지고 이제 밥을 좀 일찍 먹는데, 어머니는 좀 밥을 좀 일찍 갖다 드려야 되겠죠. 괜찮은데 살이 이 정도면 손에 딱 닿는 느낌이 기름기도 좀 있고 괜찮습니다. 살밥이 좀 있다. 이제 빨리 시간이 한 달 정도 빨리 지나가 가지고 돌돔 요게 좀 많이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. 가을에는 또 돌돔 위주로 팔아야지. 감성돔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또 돌돔 주력 어종이 될 겁니다. 9월 말 10월 달 정도 되면. 자, 요렇게. 아이고, 작은데도 고기가 살밥이 좀 있다. 소주 한잔 한잔 되겠어요?
자, 작아도 약간 기름기가 이렇게 설탕 글레이징 된 것처럼 이렇게 기름이 잘 올라와 있죠. 이 정도 되면 먹을만 하겠지. 요런 것. 그 대신에 이제 고기가 워낙 작으니까 큰 감흥은 없죠. 오늘 현준이 9시 오제.
네.
우리 끼 모여야 되겠네. 우리 고급 주디 현준이한테 돌돔 맛을 갖다가 이렇게 평가를 부탁해야 되는데. 자, 요렇게 해서 돌돔회 한 접시 완성. <laughs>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, 먹는 데는 언제나 진심이 저죠. 제뿐만 아니라 손님들 입에 들어가는 거, 내 입에 들어가는 거 전부 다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자, 맛있게 한번 해봅시다. 내가 이리 주구장창 먹어내는데 광고 한 번 안 들어온다. 이 관계자들 뭐 하고 있노? <laughs>
한웅으로 파야지. 이실 더서 먹지 말고. 당신이 진로 먹다가 대강 먹다.
한우 근데 진짜 나 요거 자주 먹거든.
진로 먹다가
상수는 이야기하지 마라. 근데 잔이 좀 엔지네.
가려서 먹어.
<laughs> 자, 현호야, 돌돔부터 한번 먹어봐라. 맛 한번 봐라. 맛 한번 배주고 바로 영상 끊자. 아, 삼겹살 냄새 죽이는데.
다 먹었네. 맛만 한번 볼까?
맛만 한번 봐라. 어떻노?
음.
아, 싱겁다.
응?
아직 싱거워.
조금 싱겁지?
돌돔에는 차갑거리는 맛도 없고.
먹어보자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그래.
확실히 기름이 덜하다. 여러분, 돌돔은 10월달에, 10월달에. 확실히 맛이 있는 줄 모르겠다.
잘 녹아 맛있어. 어때 이제?
자, 여러분, 돌돔은 가을에 드시는 걸로. 확실히 이 계절을 거스를 수가 없다. 자연의 섭리를 거스를 수가 없어.
됐다.
확실히 싱겁네. 진짜 네 말대로 농어가 더 맛있는 것 같다. 짠. 자, 여러분, 자, 주말 마무리하고 저희들도 맛있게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안녕.
안녕.
성의가 없노, 너도 인사하는데.
고기 본다고.
안녕.